드리븐 다이내믹스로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소형 트랙터 시장에서 강력한 성능과 다재다능함으로 주목받고 있는 Kioti CS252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지만 강력한 트랙터는 대형 모델의 부피 없이도 뛰어난 작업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택 소유자, 조경업자, 그리고 소규모 농장 운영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이 모델의 디자인, 편의성, 성능, 그리고 가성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Kioti CS2520은 브랜드의 상징적인 오렌지 컬러와 함께 단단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실용성과 내구성에 초점을 맞추었으며 후드와 펜더는 플라스틱이 아닌 견고한 금속 재질로 제작되어 전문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 그릴은 단단하게 구성되어 라디에이터를 보호하며 Kioti 엠블럼이 중앙에 자리 잡아 브랜드의 자부심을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는 깔끔하게 통합되어 어두운 시간대에도 밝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소형 트랙터지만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자세를 유지하며 어디서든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트랙터를 한 바퀴 돌아보면 세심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Front loader 장착부는 본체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전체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에는 강력한 3점 히치와 후방 PTO가 장착되어 다양한 작업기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예를 들어 제초기, 로터리, 제설기 등을 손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유압 커넥터는 접근이 용이해 장비 교체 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 작업 환경을 고려한 실용적인 설계가 Kioti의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운전석으로 올라가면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넓고 여유로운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조작 플랫폼은 평평하고 장애물이 없어 탑승이 편하며 좌석은 조절 가능하고 쿠션감이 좋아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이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울퉁불퉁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넓은 시야를 확보해 전방 로더와 장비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조작계 배치는 매우 직관적입니다. 계기판은 연료량, 온도, 회전수, RPM 등 주요 정보를 명확하게 표시하고 있으며 우측에는 PTO 레버, 변속 레버, 유압 조이스틱 등이 손이 닿기 쉬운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진과 후진을 위한 dual foot pedal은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이 장착되어 로더 작업 시에도 핸들 조작이 가볍고 부드럽습니다. ROPS 안전 프레임과 안전벨트도 기본 장착되어 있어 모든 상황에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면 Kioti CS2520은 약 25마력의 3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신 배기 규제를 충족하는 티어 4 엔진으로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파워 손실 없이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디젤 엔진 특유의 풍부한 토크 덕분에 제초, 운반, 경운 등 다양한 작업에서 탁월한 효율을 발휘합니다. 엔진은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하며 연비도 우수하여 장시간 작업 시 경제적입니다. 이 트랙터의 또 다른 강점은 유압식 hydrostatic HST 변속 시스템입니다.
듀얼 페달을 통해 전진과 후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클러치 조작이 필요 없고 방향 전환이 빠르고 부드러워 작업 효율이 뛰어납니다. 특히 제초기나 로더 작업처럼 정밀한 움직임이 필요한 경우 HST 시스템의 장점이 확실히 드러납니다. 유압 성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CS2520은 소형 트랙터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유압 출력을 제공합니다. 프론트 로더를 장착할 경우 무거운 자재를 쉽게 들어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조이스틱 조작감은 섬세하고 반응이 빠르며 다양한 장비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흙, 자갈, 눈 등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꾸준한 성능을 발휘하며 높은 유압 유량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일정한 출력을 유지합니다. 주행감 또한 뛰어납니다. 낮은 무게중심과 넓은 차체폭 덕분에 불안정한 지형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승차감도 부드럽습니다. 선택 가능한 타이어 옵션, 잔디용, 산업용, 은 작업 환경에 맞춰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고 조용하면서 안정적인 운전이 가능합니다. 정비 또한 간편합니다. 엔진 후드는 손쉽게 열리며 엔진 오일, 필터, 냉각수 등 주요 부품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와 라디에이터 위치도 잘 설계되어 빠른 점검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유지보수를 단순화시켜 트랙터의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Kioti가 자랑하는 신뢰성과 내구성이 그대로 반영된 구조입니다. 가격대는 보통 미국 기준 약 16,000에서 18,000달러 선에서 형성되어 있으며 구성이나 딜러 옵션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존 디어 1025R이나 Kubota BX23S와 비교했을 때 유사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가격은 더 합리적입니다. 디젤 엔진, hydrostatic 변속기, 그리고 강력한 프레임을 고려하면 이 가격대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Kioti CS2520은 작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트랙터입니다. 견고한 외관, 편안한 조작 공간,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에게 완벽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농장 관리, 조경 작업, 제설, 자재 운반 등 어떤 용도로 사용하더라도 이 트랙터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Kioti CS2520에 대한 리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열정을 움직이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힘차게, 그리고 스마트하게, 여기는 드리븐 다이내믹스입니다.